안녕하세요, 이스모입니다. 오늘의 이스모뉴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오늘 올리려던 다른 영상이 있었는데 그게 조금 문제가 생겨가지고 이스모뉴스로 대체해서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때마침 괜찮은 뉴스가 있더라고요. 첫 번째 뉴스는 RTX 5080 슈퍼 관련 소식입니다. 이 RTX 5080이랑 5070 슈퍼 시리즈가 나올 거다라는 루머가 있었는데 요번에는 조금 더 자세한 사양에 관련된 뉴스가 유출이 된 것 같습니다. 물론 이거는 어디까지나 현 상황에서는 루머예요, 루머. 근데 정말 요번 RTX 50 시리즈들은 정말 레전드인 것 같아, 레전드. 진짜 뭐 하나 마음에 드는 제품이 하나도 없어. 5090부터 5060까지. 제가 그나마 뭐 5090, 5070 Ti, 5060이 그나마 낫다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뭐 하나 추천드릴 수 있는 제품이 없긴 합니다. 아니 5090은 괜찮은 거 아닌가요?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5090도 별로예요, 솔직히. 왜 그러냐면은 5090은 그래, 성능은 올라갔어. 근데 가격도 올라갔잖아. 그럼 의미가 없죠. 가격이 조금 올라간 것도 아니야. 원래 4090 얼마였습니까? 1599달러였죠. 근데 5090은 1999달러야. 400달러가 올랐어. 전작 대비 400달러를 비싸게 받으면 당연히 성능이 올라가는 건 너무 당연한 거야. 근데 잘 생각해보세요. 라이젠 CPU 5800X3D, 7800X3D, 9800X3D. 성능은 올라갔지만 가격은 거의 변동이 없어요. 제가 알기로 583D랑 783D가 449달러, 983D가 479달러였나? 그랬던 걸로 기억하고 있거든요. 확실하진 않습니다. 거의 가격 변동이 없어요. 성능 좋아졌다고 올리지 않습니다. 아니 원래 시간 지나면 성능은 올라가는 거잖아. 반도체 수율 개선해가지고 올라가는 거잖아요, 원래. 근데 얘네는 올라간 대로 가격을 더 받아. 그게 말이 안 되는 거고, 뭐 다른 제품분들은 말할 필요도 없고요. 그래가지고 5080도 이제 슈퍼가 나올 거라는 얘기죠. 간단한 스펙이 유출이 됐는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CUDA 코어 개수 1752개로 CUDA 코어 개수는 5080이랑 동일합니다. 슈퍼랑. 요게 조금 아쉽긴 해요. CUDA 코어가 동일하다. 왜냐면은 5080이 CUDA 코어 개수가 좀 적어요. 왜냐면 5080이랑 5090은 CUDA 코어 개수가 차이가 너무 많이 나요. 이게 한 등급 차이라고 생각할 수가 없어. 2배 이상 차이가 나요. 2배 이상. 5090이 2만 몇 개였던 걸로 기억하고 있거든요, CUDA 코어 개수가. 아니 최소한 한 13,000개, 15,000개 이 정도는 넣어줘야지. 차이가 너무 많이 나잖아. 근데 5080 슈퍼도 CUDA 코어 개수 자체는 동일하다. 대신 clock 수가 훨씬 올라갈 거라는 얘기가 있어요. 그래서 소비 전력도 40W가 더 늘어난다고 합니다. 가장 중요한 건 메모리죠. 24GB 비디오 메모리를 탑재할 거라고 해요. 사실 이게 말이 안 됐어요. 아니 5070 Ti도 16기가, 5060 Ti도 16기가인데 5080이 16기가다? 말이 안 됐거든요. 근데 요번에 3GB 모듈을 탑재하면서 38에 24 해가지고 24GB 메모리를 탑재해 줄 거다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대역폭이 개선이 됐죠. 6.6% 더 많은 대역폭을 확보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5080 같은 경우에는 소비 전력이 360W였는데 5080 슈퍼는 400W 이상이 될 것이다 라는 이야기가 있죠.
그래서 요것만 보면은 성능이 한 10% 이상은 올라가지 않을까 요렇게 추측이 됩니다. 진짜 이런 거 보면은 5080 사셨던 분들은 뭐가 됩니까? 나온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이게 아마도 올해 말 아니면 2026년 CES에서 출시될 가능성이 높다고 해요. 얼마 안 남았어요. 올해도 이제 2주만 있으면 6월달 되거든요. 반년밖에 안 남았어. 반년. 반년 있으면 나온다는 소리잖아. 정말 어쩌면은 최단기 퇴물이 될 가능성이 있거든요. 엔비디아가 자꾸 이런 식으로 뒤통수 치면은 사람들이 진짜 이제 일반 시리즈 안 살 것 같은데 다들 이제 슈퍼 시리즈 기다리는 거 아니야? 물론 뭐 엔비디아가 원래 그랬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건 좀 심한 것 같아요 진짜. 5070도 슈퍼 얘기 있죠. 왜냐면 5070도 망작이니까. 근데 가장 망작은 5060 Ti죠. 5060 Ti도 슈퍼 나오는 거 아니야 이러다가? 전부 슈퍼 나오겠네. 어쨌든 요 5080 슈퍼 관련 소식이 계속 나오는 거 보니까 어느 정도는 신빙성이 있는 이야기 같아요. 그리고 그래 보여. 왜냐면 요번 50 시리즈가 전체적으로 성능이 너무 후져가지고 좀 심각할 정도의 수준이라고 생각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뭐 그래픽카드를 지금 당장 필요해서 사실 분들은 어쩔 수 없겠지만 내가 기존에 뭐 30 시리즈, 40 시리즈 쓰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좀 기다리셨다가 소식 나오는 거 보고 그냥 슈퍼 시리즈 사시는 게 그나마 괜찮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됩니다. 진짜 요번 50 시리즈들은 다 레전드야, 레전드. 그 다음 소식은 라데온 RX 9060 XT 관련 소식입니다. 요건 좀 이따가 컴퓨텍스에서 리사 수씨가 나와서 발표하면서 9060 XT 공개될 것 같거든요. 근데 가격 빼고는 전부 유출이 됐습니다. 요거 아마 그대로 나올 것 같아요. 스펙은 요렇게 나올 것 같아요. 요렇게 여기 나와 있죠. PPT가 유출된 것 같아요. 근데 가장 중요한 가격이 유출이 안 됐다. 그러니까 컴퓨텍스 발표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장 문제가 가격이거든요. 참고로 요 9060 XT 같은 경우에는 지포스 5060 Ti를 저격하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요게 가격만 괜찮게 나오면은 요번 5060 Ti가 완전 망작이라서 제대로 저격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얘도 5060 Ti처럼 8GB, 16GB 두 가지 모델로 나오고요. 재밌는 건 9060 XT의 boost clock이 상위 제품인 9070보다 훨씬 높은 clock이다. 요게 재밌죠. 거의 600MHz 이상 높다는 이야기가 있어요. 아무리 그래도 9070만은 못하겠지만 이렇게 boost clock을 올렸다는 거는 상당히 성능이 괜찮지 않을까라고 기대하게 됩니다. 그리고 놀라운 점, PCI 5.0 16lane 인터페이스가 full로 적용되었다. 물론 5060 Ti도 PCI 5.0 16lane이긴 한데 16lane 중에 절반이었던 8개 lane만 지원했었거든요. 근데 9060 XT는 full로 지원한다. 그래가지고 요것도 벤치를 봐야 알겠지만 요 부분도 5060 Ti 대비 유리한 부분이 될 수 있겠죠. 소비 전력은 8GB 모델 같은 경우에는 150W, 16GB 모델 같은 경우에는 182W가 되지 않을까 라고 하는데 요 소비 전력 같은 경우에는 5060 Ti랑 거의 비슷합니다. 도낀 개낀이에요. 요 9060 XT 같은 경우에는 진짜 몇 시간만 있으면 발표가 바로 나올 겁니다. 5060 Ti 16GB 모델이 429달러였거든요.
근데 9060 XT 16GB 모델이 한 399달러? 요렇게 나와준다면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근데 항간에 도는 소문으로는 5060 Ti보다 비싸게 나올 거다 요런 얘기도 도는 것 같거든요. 아직은 몰라요. 근데 제 개인적인 바람으로는 한 399달러 요 정도에 나와가지고 좀 5060 Ti 정신 차리게 싸대기 한 대 좀 때려줬으면 좋겠다 요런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 뉴스입니다. 스냅드래곤 8 엘리트 2 요게 공식적으로 일찍 나올 거다라는 이야기가 있어요. 요 소식도 제가 얼마 전에 소개시켜드렸죠. 요 스냅드래곤 8 엘리트 2가 9월달에 조기 출시될 거라는 소문이 있었는데 요게 확정됐습니다. 요번 컴퓨텍스 프레젠테이션에서 요번 9월 23일에서 9월 25일 사이에 스냅드래곤 서밋이 열릴 거란 얘기를 해가지고 요 사이에 출시될 게 거의 확정된 상태입니다. 요즘 중국 스마트폰들이 가장 빨리 요 스냅드래곤 칩셋을 받아가지고 스마트폰을 출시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요 스냅드래곤 8 엘리트 2가 탑재된 중국 스마트폰 모델들이 아마 9월 말에서 10월 초 사이에 발표되지 않을까라고 예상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문제는 요거죠. 우리 삼성이 7월 초에 차세대 폴더폰을 출시할 거라는 소식이 있거든요. Z 폴드 7 그리고 요번에 트라이폴드 폰도 나올 거라는 얘기가 있잖아요. 근데 2개월 후면은 최신 칩셋을 탑재한 스냅드래곤 8 엘리트 2를 탑재한 애들이 나온다? 라고 하면은 뭔가 애매하죠. 더군다나 요번 스냅드래곤 8 엘리트 2 요 칩셋이 성능이 엄청 올라갈 거란 얘기가 있어요. 전작 대비 거의 한 30% 이상 그 정도 성능을 보여줄 거라는 얘기가 있어가지고 약간 사자마자 구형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드는데 상당히 애매하죠. 그렇다고 뭐 기다렸다가 내놓을 수도 없잖아요. 칩셋이 바뀌면은 내부 설계도 다 바뀔 텐데 뭐 방열판이라든지 이런 것도 새로 계산해야 되고, 어쨌든 요번에 또 성능이 대폭 향상될 거라고 얘기하는 스냅드래곤 8 엘리트 2 어떻게 나올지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뉴스입니다. 샤오미 태블릿 7 울트라. 여기에 얼마 전에 샤오미가 자체 칩셋을 만들었다는 얘기 했었죠. 요 xringo1 요 칩셋을 탑재해가지고 요 샤오미 태블릿 7 울트라 모델이 나올 거라고 합니다. 무려 14인치 OLED 태블릿이에요. 요거 발표도 얼마 안 남았어요. 요거 내일 발표합니다. 내일 7시에 샤오미 15주년 기념 신제품 출시 발표회가 열려요. 그때 플래그십 스마트폰 샤오미 15S Pro, 그리고 샤오미 태블릿 7 울트라, 그리고 샤오미 전기차 요거 발표한다고 하거든요. 근데 요 14인치 태블릿 정말 웅장하지 않습니까? 근데 마음에 안 드는 게 요 노치예요. 노치. 진짜 옥의 티야, 옥의 티. 아, 여기에다가 노치를 집어넣냐 진짜. 아, 너무 보기 싫어 진짜. 어쨌든 요 샤오미 태블릿 7 울트라는 14인치 OLED 화면, 엄청 좁은 베젤, 그리고 제가 극혐하는 노치, 그리고 5.1mm 초박형 바디에 무게는 609g, 야, 14인치인데 609g. 이거 엄청 가벼운 겁니다. 14인치 노트북 생각해보세요. 14인치 노트북. 물론 얜 키보드가 없지만. 더군다나 12000mAh 대용량 배터리에 120W 고속 충전 지원한다고 해요. 진짜 딱 봐도 웅장하지 않습니까? 키보드를 장착하면 이런 식으로 생겼다는 것 같고요. 요런 흰색 키보드 모델도 있나 봅니다. 요런 식으로 생겼죠? 디자인은 예쁜 것 같아요. 물론 중요한 건 가격이겠지만 이 제품도 이제 내일 있을 샤오미 15주년 신제품 발표회 때 나올 거라는 얘기가 있으니까 그때 이 제품 한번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어서 방금 말씀드렸던 샤오미 15S Pro 스마트폰, 여기에도 샤오미가 자체 개발한 xringo1이라고 하는 플래그십 프로세서가 들어갈 거라는 얘기가 있었죠. 이 제품도 내일 같이 공개한다고 합니다. 이거 보면은 진짜 자신 있나 봐요. 자사의 플래그십 스마트폰에 자사가 개발한 칩셋을 넣는다? 이거는 성능에 자신 있다는 소리죠. 물론 나와봐야 알겠지만. 삼성 엑시노스는 좀 잘하고 있나? 요즘 들어 소식이 좀 없는 것 같아요, 엑시노스는. 참고로 요거 긱벤치 점수가 떴는데 상당히 괜찮습니다. 싱글 코어 2700점에 multi-core 8100점. 딱 스냅드래곤 8 젠 3랑 스냅드래곤 8 엘리트 중간 정도의 성능이에요. 요 정도면은 플래그십 스마트폰에 집어넣을 만하죠. 하지만 어쨌든 스냅드래곤 8 엘리트보다는 성능이 떨어지기 때문에 요 샤오미 15S Pro 가격이 조금 저렴하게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되거든요. 왜냐면 퀄컴에 줘야 될 돈이 줄어들었잖아. 그래서 솔직히 요번 샤오미 15S 프로에 가장 기대되는 건 가격입니다. 가격. 얼마에 나올까? 샤오미도 이렇게 자체 칩셋을 잘 뽑고 있는데 삼성도 당연히 잘 해줘야겠죠. 근데 물론 조금 차이가 있긴 합니다. 샤오미는 설계만 했고 생산은 TSMC에 맡긴 거잖아요. 근데 삼성은 제조까지 자기네가 하려다 보니까 잘 안 되고 있는 건데, 근데 뭐 자사 공장 안 쓰고 TSMC에 맡길 거야? 그럴 순 없으니까 삼성이랑은 조금 상황이 다르긴 합니다. 어쨌든 삼성도 요번 엑시노스 좀 잘 해줬으면 좋겠네요. 예, 오늘의 이스모뉴스 여기까지였습니다. 현재 대만에서 컴퓨텍스 행사가 열리고 있어가지고 다양한 소식이 앞으로 좀 전해질 것 같습니다. 앞으로 컴퓨텍스에서 어떤 소식이 전해질지 제 채널에서 재밌는 소식이 있으면 전해드릴 테니까 혹시나 앞으로도 계속 새로운 소식 전해 듣고 싶으시면은 이스모 채널 유튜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